안녕하세요. 이레 가족의 이레 아빠입니다. 오늘은 디트로네를 1년 동안 사용한 찐 후기를 이제 영상에 담아볼 건데요. 예전에는 이렇게 유모차 버전과 같이 호환돼서 디트로네를 사용했었는데 지금은 이레가 18개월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걷고 뛰고 이렇게 장난도 많이 치는 이제 개구장이가 되었는데요. 놀이터에 오게 되면은 이렇게 혼자서 미끄럼틀도 제법 탈 줄 아는 그런 벌써 어린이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많이 돌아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이레가 손을 많이 짚고 다녀요. 그래서 이제 손이 많이 더러워지는데 그럴 때를 위해서 지금 물티슈를 많이 사용합니다. 저희 이레 가족이 이번에 그 베베숲에 서포터즈로 7기로 이제 발탁이 되면서 이제 제품들을 많이 받았는데 물티슈 같은 경우는 두툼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디트로네는 사실 날이 화창해야 탈맛이 나는데요. 그럴 때는 햇빛이 강해서 이레가 선크림을 좀 발라주는 편입니다. 벌써 이제 자기가 신고 싶은 신발이 명확해져서 이제 고르고 있어요. 좋대요. <laughs> 안전벨트를 안전하게 하고 비세이퍼 버전은 안전벨트가 이렇게 앞에 유모차처럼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더운 날에도 시원한 바람을 느끼며 마트를 간다는 거는 디트로네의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오전에 이렇게 마트를 가끔 가는데 이레가 굉장히 좋아해요. 특히 타는 중에 이레야 기분 좋아? 그러면 응, 응 이러면서 되게 좋아합니다. 오늘 드라이빙 마음에 드셨어요?
응.
베베숲에서 선 클렌징 티슈를 또 보내주셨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선크림을 그냥 간편하게 티슈 한 장 꺼내서 닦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디트로네 1년 사용 후기를 마치도록 할 건데요. 디트로네 고민하시는 분들은 많은 후기들을 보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추천드려요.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아빠 입장에서, 엄마 입장에서, 그리고 아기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디럭스 버전에 유모차도 주니까 공지사항이나 이런 이벤트 잘 확인하시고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